자기가 누구인지를 잘 모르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. 우리 세상에서 살다 보니까 바쁘고 분주하고 때로는 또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우리 인생길이 열려지지 않으면 또 근심과 걱정을 또 이렇게 하게 되면서 나름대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질, 또 그리스도인의 어떤 역할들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경우가 아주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우리 학교에서 또 아이들에게 복음을 가르치는 또 사역을 하고 있는데 식사하고 우리 학교 뒷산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학교와 연결돼 있어가지고 식사하고 한 20분 정도 이렇게 쭉 이렇게 산책을 합니다. 그러면 늘 그 산책을 할 때마다 한 8, 90세 되시는 노인분이 이제 찾아오지 않고 혼자 사시는가 봐요. 홀로 독거 노인이 허리도 아프니까 구루마를 끌고 결국은 그 산책에서 따뜻한 햇빛 있는 데서 늘 힘없이 앉아있는 거예요. 너는 일주일에 두세 번 산책을 하니까 매번 보게 돼요. 보면서 그냥 지나쳤죠. 계속 지나치고 지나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그분이 갑자기 큰 긴 탁자에서 누워있는 거야. 누워있는데 한순간에 이분이 여기에서 생을 마감하고 죽는다면 과연 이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누가 있을까? 이런 생각이 순간 드는 거예요. 그리고는 지나쳐서 그냥 산책을 하는데 계속 이 머릿속에서 아, 그분에게 내가 목사인데 정말 예수님을 내가 전했어야 되는데 하고 계속 아쉬움만 남은 거야. 그러면서 하나님, 하나님 그 할머니 도와주십시오 하고 산책을 마치고 그 다음 날에 그 할머니가 계신지 안 계신지 또 기대하러 갔어요. 할머니 계실까 안 계셨을까? 계셨어요. 주무시고 계신 거야. 근데 진짜 완전히 그냥 쓰러져서 기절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. 근데 순간 나도 그냥 게으른 것도 수업도 힘들고 또 오비 수업이니까 빨리 산책하자 해가지고 그냥 부랴부랴 지나쳤는데 성령님 내 마음에 쿵당쿵당 주면서 그런 생각을 주니까 그 다음 날에 그 할머니에게 찾아가서 할머니, 할머니 건강하세요. 할머니 이 세상이 끝이 아닌 거 아시죠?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. 천국에서 저와 꼭 만나요. 예수님 꼭 믿으셔야 됩니다. 예수님이 우리 할머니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. 그 사실을 동의하고 믿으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 할머니 좀 힘들게 사셨어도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삽니다. 할렐루야. 이렇게 딱 마음의 부담감을 떨쳐버리는 복음을 전했더니 내 마음이 편해집니다. 야, 이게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구나. 매일이 바빠가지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.